You know, we need to make sure that it works. Uh, like, this is some crazy, crazy technology.
Um, and I'm confident that will be uh, available in many cities in the U S by the end of this year.
테슬라가 약 만 오천 미국 달러짜리 차를 낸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전기차 커뮤니티가 완전 들썩이고 있어. 지난 몇 년 동안 시장은 테슬라가 가끔씩 진짜 큰 전략적 급커브를 하는 데 익숙했잖아. 어떤 때는 기술을 확 끌어올려서 전기차 기준을 다시 쓰고, 또 어떤 때는 가격을 확 낮춰서 시장 점유율을 가져가고. 그래서 에스엔에스랑 몇몇 내부 유출 채널에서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십오 년 말에 만 오천 달러 이하의 소형 테슬라를 내놓는다는 얘기가 한꺼번에 커지니까 많은 사람들이 처음 든 생각이 와, 대박인데 근데 진짜야? 였던 거지. 대박인 이유는 그런 가격이면 테슬라가 진짜로 가장 대중적인 고객층까지 열리게 되니까고, 의심스러운 이유는 원자재나 배터리, 인건비, 물류비가 아직도 요동치는 상황에서 그렇게 초저가 테슬라를 만들려면 생산이랑 공급망 쪽에서 거의 기적 같은 일이 필요해 보이니까. 근데 그 뜨거운 소문 분위기에서 좀 빠져나와서 테슬라가 공식적으로 확인한 내용만 놓고 보면 그림이 꽤 달라져. 테슬라는 최근 실적 발표랑 발언에서 더 부담 없는 가격대 모델들이 나올 거라고는 분명히 말했어. 다만 믿을 만한 매체들 얘기를 보면 그 저가형이라는 게 완전히 새로운 모델 투 같은 차가 아니라 모델 쓰리랑 특히 모델 Y를 간소화한 버전, 그러니까 옵션을 줄이고 구성만 단순화한 변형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야. 카앤드라이버나 파이낸셜 타임스, 일렉트렉 같은 곳에서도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에 모델 와이 쓰리의 더 싼 변형 모델 생산을 시작했고 가격은 대략 삼만 오천에서 삼만 팔천 미국 달러 정도를 기대하는 쪽이라고 봤어. 기존 라인 그대로 쓰면서 고객층을 넓히려는 전략이라는 거지. 한마디로 올해 말에 만 오천 달러 테슬라가 나온다는 건 아직 회사가 확인한 적 없는 얘기고 지금 단계에서는 어디까지나 루머나 추측으로 봐야 해. 그래도 이 소문이 이렇게까지 불타오른 데는 이유가 아예 없는 건 아니야. 테슬라는 지금 진짜 경쟁 압박을 받고 있고 그 중심에 중국이 있거든. 글로벌 전기차 경쟁이 이제는 테슬라 혼자 미래에서 온 게임을 하는 판이 아니야. 비야디가 생산량뿐 아니라 대중형 전기차를 공격적인 가격에 뽑아내는 능력으로 엄청 치고 올라왔고, 중국 내수 시장에서는 비야디나 다른 중국 업체 전기차들이 대략 만 이천에서 만 팔천 미국 달러 수준에 팔리면서 대중 전기차의 새 가격 기준을 만들어버렸지. 반대로 테슬라는 마진이 줄고 일부 지역에선 수요 성장도 둔화되면서 더 싸게 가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분석이 예전부터 많았어. 그러니까 만 오천 달러라는 숫자가 좀 에스에프처럼 들리긴 해도 테슬라가 더 저렴한 차를 내야 하는 전략적 동기는 분명히 있다는 거야. 재밌는 포인트는 여기야. 만약 테슬라가 가까운 미래의 가격을 이만 미국 달러 근처까지 끌어내리고 싶다면 뭘 해야 할까? 머스크는 예전부터 생산비, 특히 차체랑 배터리 비용이 제일 큰 병목이라고 여러 번 말했어. 그래서 루머 세계에선 차세대 기가캐스팅, 디자인 초간소화, 기존 플랫폼과 차세대 플랫폼을 섞어쓰기 같은 키워드가 자주 돌아다니지. 실제로 테슬라도 완전히 새 공장을 지어서 새 차를 만드는 대신 기존 라인을 공유하면서 차세대 플랫폼에서 배운 걸 생산에 적용해 비용을 줄이겠다고 확인한 바 있어. 이게 바로 왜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다는 affordable 테슬라가 모델 쓰리 기반의 간소화 버전으로 보이는지 설명해줘. 가격을 빨리 낮추는 가장 쉬운 길은 기술 차대 규모는 유지하면서 옵션을 쳐내는 거니까. 그것도 지금 작은 해치백 형태의 완전 새 디자인 언어, 딱 보면 테슬라인데 모델 쓰리나 모델 Y랑은 확 다르다 같은 묘사들이 아직 믿을 만한 근거가 없는 이유야. 몇몇 뉴스 사이트나 유튜브 영상에서 기가 텍사스에서 모델 투 시제품을 봤다고 하면서 헤드라이트가 더 날카롭고 라이트 바를 빼고 차체가 거의 한 덩어리처럼 이어져 있고 곡선도 엄청 미니멀하다 이런 식으로 설명하긴 하는데 대부분은 그냥 추측성 채널이지 검증 가능한 유출 자료는 아니거든. 지금 단계에서 제일 공정한 결론은 이거야. 테슬라가 더 저렴한 시장으로 내려가려고 길을 찾고 있는 건 확실해 보이지만 만 오천 미국 달러짜리 모델 투가 실제로 어떤 모습일지는 아직 안개 속이라는 거지. 가정이야, 진짜 가정. 루머 논리대로 테슬라가 초저가 모델을 진짜로 내놓고 싶다면 디자인과 구조를 극단적으로 단순화하는 게 거의 필수 코스일 거야. 여기서 단순화라는 게 실내 옵션 몇 개 빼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설계 뿌리부터 덜어내는 거지. 차체 부품 수를 줄이고 용접 포인트를 줄이고 부품 종류 자체를 줄이고 조립을 훨씬 빠르게 하는 방향. 기가캐스팅은 모델 Y에서 이미 쓴 방식인데 차체 큰 부분을 한 번의 통으로 주조해서 수백 개 자잘한 부품이랑 연결 공정을 확 줄이는 개념이야. 이걸 더 큰 주조 세대에 더 깊게 통합해서 쓰면 비용이랑 조립 시간이 크게 내려가고 그만큼 가격을 더 낮출 여지도 생기면서 차체 강성이나 안전성은 유지할 수 있지. 이건 테슬라가 실제로 해오고 있는 방향이랑도 잘 맞는 현실적인 길이야. 다만 그게 만 오천 달러 모델 투에 적용된다고 테슬라가 확인한 적은 아직 없어. 또 소문 흐름을 따라가 보면 테슬라가 비용을 깎으면서도 기술 감성은 지키려면 카메라 시스템이랑 연산칩, 자율주행 하드웨어는 최대한 남길 거라는 얘기가 많아. 그게 머스크가 계속 밀어붙이는 데이터 기반 자율주행이랑 미래 로보택시 전략의 핵심이니까.
이건 꽤 그럴듯해. 테슬라는 늘 자기를 자동차 회사라기보다 에이아이 회사라고 생각하잖아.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다고 하는 더 저렴한 모델 와이 쓰리 변형들도 언론에서 말하길 열선 시트나 실내 멀티컬러 조명, 이중 접합 방음 유리, 프리미엄 오디오 같은 고급 옵션들을 꽤 많이 빼고 심지어 기본 자율주행 기능 일부도 줄여서 가격을 낮추려는 쪽이래. 그러니까 테슬라가 재료나 편의사양은 과감히 덜어내더라도 전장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 확장성 같은 핵심 방향은 계속 가져가려 한다는 신호로 볼 수 있어. 그리고 루머에서 제일 논쟁적인 부분이 바로 이거지. 테슬라가 리튬을 버리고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로 바꿔서 차를 더 싸고 더 좋게 만든다. 이 얘기는 진짜 엄청 조심해서 봐야 해. 지금까지 테슬라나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십오 년에 자동차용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를 상용화하겠다고 공식 확인한 적은 전혀 없어. 테슬라 초고성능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 같은 글들도 기술 매체들에서 근거 없는 추측이라고 여러 번 짚었고, 학술적으로 검증된 발표나 실제 생산 계획이 나온 것도 아니야. 연구 단계에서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는 흥미로운 방향인 건 맞아. 알루미늄은 풍부하고 싸고 이온이 전하를 크게 들고 있어서 이론적으로는 초고속 충전이나 높은 에너지 밀도가 가능하다는 기대가 있거든. 근데 실험실에서 차 양산 라인까지 가는 길은 지뢰밭이야. 충방전 사이클 수명, 열 안전성, 대량 생산 가능성, 실제 비용, 그리고 차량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랑의 통합 문제까지 다 풀어야 해. 요즘 소문 채널에서 나오는 킬로그램당 오백 와트시라든지 오십삼 킬로와트시 팩 기준으로 엘에프피보다 이천 미국 달러 싸다 같은 수치들도 검증된 기술 문서나 테슬라가 공개한 자료가 아니라 그냥 떠도는 이야기일 뿐이야. 쉽게 말하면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가 장기적으로 업계의 미래가 될 가능성은 있어도 그걸 올해 말 테슬라 초저가 모델하고 바로 연결해 확정처럼 말하는 건 공개된 데이터에 비해 너무 큰 점프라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루머가 리튬이라는 아픈 지점을 딱 집어서 과장한 건 한 가지 현실을 그대로 보여줘. 배터리 비용이 여전히 전기차 가격의 뼈대라는 거지. 테슬라는 최근 몇 년 동안 표준 트림에서 엘에프피로 확 넘어갔어. 엔씨에이 엔엠씨보다 싸고 안정적이기도 하고 특히 중국이나 가격에 민감한 시장에서 경쟁하려면 그게 제일 현실적인 선택이었으니까. 근데 엘에프피도 결국 비용 한계, 그러니까 바닥이 있잖아. 대중형 전기차를 이만 오천 미국 달러 아래로 끌어내리려면 테슬라는 배터리 화학 자체부터 팩 설계, 공급망, 차 효율까지 전부 최적화해야 해. 그래서 테슬라가 당장은 모델 와이 쓰리 기반의 저가형을 먼저 내는 안전한 길을 택하고 있어도 분석가들이 차세대 플랫폼을 계속 바짝 따라붙는 이유가 바로 그거야. 그리고 그 경쟁 구도 안에서 중국이 압박하는 게 단순히 싸고 많은 전기차만은 아니야.
완전히 새로운 전장이 또렷하게 열리고 있는데 바로 사람 형태 로봇이야. 여기서는 더 이상 추측만 도는 게 아니라 실제 소식이 나오고 있지. 테슬라는 진짜로 옵티머스를 개발하고 있고 머스크는 로봇이 회사 역사상 가장 중요한 제품이 될 거라고까지 말했어. 테슬라가 자율주행 덕분에 독보적인 이점을 갖고 있다는 것도 계속 강조하고 있고, 수백만 대 차량에서 쌓인 현실 세계 데이터, 직접 설계한 에이아이 칩, 카메라 시스템, 거대한 규모로 훈련된 컴퓨터 비전 모델 같은 것들이 로봇 두 다리 시스템에 거의 그대로 재활용될 수 있다는 논리야. 그리고 테슬라가 옵티머스의 장기 목표 가격을 대략 이만 미국 달러 정도로 이야기하니까 시장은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지. 자동차급 생산 규모로 로봇 가격을 소비자 시장까지 확 내려찍겠다는 큰 판을 벌이려는구나. 근데 지금 분위기처럼 테슬라가 혼자 달리는 건 절대 아니야. 중국 전기차 업체 중 스마트 이브이로 강한 샤오펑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초에 광저우에서 열린 에이아이 데이에서 아이언이라는 최신 사람 형태 로봇을 공개했거든. 시연이 꽤 충격적이었던 게 움직임이 너무 매끄럽고 자연스러워서 보는 사람들이 저거 사람 아닌가 할 정도였다는 거야. 중국 매체들 보도에 따르면 아이언은 샤오펑의 튜링 에이아이 칩 세 개를 쓰고 공개된 총 연산 성능이 이천이백오십 톱스 수준이라고 해. 그리고 목표는 이천이십육 년 말쯤 고도 단계 로봇을 양산까지 가보겠다는 거고, 다만 커뮤니티에서 떠도는 가격이만 미국 달러쯤일 거다 같은 얘기는 아직 샤오펑이 공식 확인한 건 아니야. 이 포인트가 중요하지. 추측을 사실로 굳혀버리면 안 되니까. 그래도 확실한 건 샤오펑이 로봇 게임에 진짜 빨리 들어오려 하고 중국이 산업 전개 속도나 인건비, 로봇 에이아이 지원 정책에서 엄청난 이점을 갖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테슬라 샤오펑 로봇 경쟁은 테슬라 비야디 전기차 경쟁이랑 거의 똑같이 비춰져. 테슬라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이랑 거대한 데이터가 강점이고 중국은 가격, 생산 속도, 대규모로 빨리 시행착오 해보는 능력이 강점이지. 옵티머스가 싸고 흔한 범용 노동자 같은 로봇을 일상에 넣겠다는 야심이라면 샤오펑의 아이언은 중국이 테슬라가 판을 정의할 때까지 기다리지 않겠다는 신호야. 결국 누가 더 빨리 상용 제품을 내고 누가 먼저 수백만 대 규모로 로봇을 팔아버리느냐가 새로운 산업의 주도권뿐 아니라 테슬라의 미래 가치까지 좌우할 수 있는 거지. 다시 차 이야기로 돌아가 보면 머스크 전략에는 공통된 실이 하나 보여. 시장을 넓히려면 가격을 낮춰야 하는데 그 가격 인하는 할인 쿠폰이 아니라 기술과 생산 혁신으로 해내겠다는 거. 이천이십오 년용 더 싼 모델 와이 쓰리 변형은 그 실용적인 첫걸음이고 만 오천 미국 달러짜리 해치백 모델 투처럼 낭만적인 얘기는 아니지만 경쟁에 눌리는 시점에 테슬라 철학을 진짜로 보여줘. 기존 생산 라인을 최대한 활용하고 핵심 경험에 크게 영향 안 주는 소프트웨어나 편의사양은 잘라내고 규모로 원가를 깎아내리는 방식. 진짜 모델 투가 나온다면 그건 차세대 플랫폼이 충분히 있고 배터리 비용이 더 내려가고 생산 네트워크가 넓어져서 굳이 마진을 태우지 않아도 될 때쯤일 가능성이 크지. 그래서 이 얘기를 층으로 나눠서 보면 두 겹이 동시에 돌아가고 있어. 첫 번째 층은 실제로 벌어지는 현실이야. 테슬라는 모델 와이 쓰리 기반의 저가형을 내고, 비와이디는 대중형 구간에서 계속 속도를 올리고, 옵티머스와 아이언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 새 로봇 레이스를 열고 있지. 두 번째 층은 과장된 꿈 같은 이야기고, 올해 말 만 오천 달러 테슬라가 바로 나오고, 알루미늄 이온 배터리가 리튬을 즉시 대체하고, 생산량이 하루에 몇천 대로 터지고, 판매가 모델 쓰리 와이를 다 합친 것보다 더 나온다. 이런 류의 얘기 말이야. 두 번째 층이 재밌는 건 거대한 서사를 주니까 그렇고, 하지만 테슬라가 실제로 서 있는 바닥은 첫 번째 층이라는 거지. 네가 기대 쪽이든 회의 쪽이든 부정할 수 없는 건 시장이 지금 싸진 전기차랑 싸진 로봇이라는 두 판짜리 승부에 들어갔다는 거야. 비와이디는 가격을 내리기만 해도 수요 곡선이 휘어지고 생산이 폭발적으로 늘 수 있다는 걸 이미 증명했지. 테슬라도 그걸 알고 있는데 가격을 내리는 방식에서 산업 최적화랑 에이아이화라는 길을 택한 거고, 샤오펑도 로봇에서 그걸 이해했고 사람들한테 집에서 같이 일할 동료 로봇 하나 들여볼까? 라는 생각이 들 만큼 가격을 낮추려는 거야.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여전히 일론 머스크답지. 루머가 맞든 틀리든 시장이 눈을 못 떼게 할 만큼 큰 미래 그림을 던지는 데는 진짜 선수니까. 이 영상에 대해 너는 어떻게 생각해? 아래에 댓글 남겨주고 최신 소식 계속 보고 싶으면 구독도 잊지 말아줘.